도망가자. 좋았어. 아,
戦闘開始です。
さあ、そこ。やっ、
かわせました。うん。ほら。
行くわよ。続く。たあいもないわね。
<laughs> 我が波動に敵なし。
나의 패도에 적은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레벨도 제일 낮은 애가 그런 말을 하니까 그냥 가소롭구만. 어...
さあ、始めましょうか。
안개낫. 그룹 공격인가봐. 어. 그룹 참격이라 안개. 새벽의 특공 공격. 개별이야. 타격 속성으로 큰 데미지를 주는 기술. 어... 황혼의 옥새포. 고속으로 발생하는 광범위한 폭발 공격. 오. 오. 죽음. 적 전체 방어력이 대폭 감소. 짱인데? 뭐가 이렇게 좋아 이거. 근데 너무 세서 이런 짜치는 애들한테 쓰기가 조금 그렇긴 하다. 너는 예의범절을 과도하게 강조하여 데미지를 <laughs> 주는 기술. 어, 그렇지. 예의범절을 과도하게 강조하면 데, 데미지를 받죠. 네, 아주 현실적이구만. 그래요.
隙あり。やっ
くそ。
やっとりゃとりゃやっ。
何？おい。
行くわよ。
何？くそ。
我々の勝ちだな。
レベルアップ。
음, 저기도 이벤트가 있네. 그렇다는 건 여기로 가서 점프. 이것은 기억이다. 기억이 흘러들어온다.
ああ、あなた。すみません。ちょ、ちょっと。
ん？私ですか？
ちょ、ちょっといいですか？
あなた誰です？
ああ、その、も、申し遅れました。私、この辺りの土地をバーバヤーガ殿に提供しております領主の息子でして。名をメディニラ・ビー・ロルジュと申します。
領主。領主様がなぜこんなところにお一人で？
この辺りは代々当家の所有地なのですが、土地の者の事業を支援するのは領主の務めというのが我が家代々の教えでもありまして、父は魔女を育成するバーバヤーガ殿の事業を高く評価しているようで、ゆくゆくは私もそのその後を継ぐことになります。はい。失礼。ただ、私自身はこの通り病の身でして、バーバヤーガ殿に薬をいただいているのですが。ん？おや、あなた足が。
バーバ様ならあっちの館です。
ああ、いえ、今日はその。
それとも守衛所にお連れしましょうか？
い、いやいや、その、ちゃんと用はありまして。イサラ・マーズ・エルマ殿をご存知ですか？彼女の部屋を探して。
何？
ああ、あなたはイサラ殿。美しい。彼女が私の。
약혼녀 같은 건가?
あ、あの、私。
ごきげんよう。私たち急ぎますので。行くぞ、ベルニア。
귀족이 멀리서 뭐라고 소리쳤지만 그들은 듣지 못했다. 이사라가 예쁜가? 뭐 예쁘다고 하면 예쁜 거겠지. 게임 안에서. 강력한 의지로 봉인된 기억의 문, 동정귀족이 해방, 개방됐다. 도, 동정귀족? 음, 뭔가 안타까운 이름의 문이군. 이건가 보다.
勝負。
続く。
잠깐, 뭐야 이거? 아, 죽었구나. 깜짝 놀랐네.
それ。
こっち行く。
行くわよ。
갑자기 강적 표시가 떠가지고 깜짝 놀랐네.
たあいもないわね。
다음 지역? 아니요. 벌써 다음 지역? 어, 이렇게. 네, 지도를 뭐 많이 열어보긴 했어요. 더 이상 딱히 갈 데가 없어 보이기는 해. 그만 돌아볼까? 익은 사과. 처음 보는 아이템이긴 한데. 그래, 스위치를 켰다는 건 잘한 거야, 어쨌든. 잘한 거야.
迎撃態勢完了。さあ、続く。僕も一緒に。
この程度は。
컴퓨터 책상에 뭐 내려놓을 때마다 너무 울려가지고 장패드를 깔아야겠다. 그러고 보니 소녀함대인가 머식인가 장패드가 <laughs> 천팔백 원밖에 안 하던데, 어, 가격만 보면은 참 장패드 치고는 저렴한 가격이라서 사고 싶은데 장패드에 그려진 그림이 너무 너무 덕후스러워가지고
あ、
내 내공으로는 소화할 수가 없어.
逃がす。キアリ、悪く思わないでね。ほら、みんなの勝利ね。
돌아가면 되겠다. 점프. 이쪽으로 내려가서 아래층으로. 음, 음.
勝負。
이 녀석들.
キアリ、やっ、
おい。何何
行くわよ。
いくよー。こっち。
やっ、はっ、と、それ、やっ、
いくよー。行く。
続く。みんなの勝利ね。
レベルアップ。
일단 스위치는 다 켜.
戦闘開始です。
어디 가질 못하게 하는구만.
キアリ、それ、
かわせました。
何
やっやっせい。
何
ほら。
何。
我々の勝ちだな。
体が動くようになってきた。
ふん、身の程知らずめ。続く。
この程度は。おい、この程度は。
かわせました。
내 팔.
うんうん。はっ、逃がしはしない。
隙あり、もらったわ。
勝ちましたよ。
아니, V 파괴가 굳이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너무 고통에 치중돼 있는 시스템이야. 삼십팔 페이지. 아이고.
戦闘開始。ガンガンいくよ。
隙あり。ほら。
뭐야.
この程度は。
行くわよ。
何？
한 방에 그냥 즉사했네.
続く。
何？
行くわよ。
行く。勝ちましたよ。
집에 갔다 오자.
あ、レベルアッ
만 오천삼백칠십팔? 아직 멀었죠. 팔만 팔천이었던 것 같아. 자, 로사템프스 이 층.
さあ、戦いましょうか。
아, 머리 안 고쳤구나.
続く。それ。行くわよ。
プ。やあ、勝利。
머리 고쳐주고 옵시다.
レベルアップ。
뭔가 영혼의 병이 개수가 늘었는데? <clears throat> 아, 요새 자꾸 사운드 delay가 있네. 하나, 오케이. 자,
調子はいいな。
아이씨. 이번엔 게임 사운드 delay가 있어.
아, 이거 안 고쳐지는데? 잠깐 다시. 아주 난리가 났구만. <clears throat> 뭐가 문제야? <clears throat> 네, 이제 고쳐진 것 같아요. 고쳐지긴 했는데 노이즈가 생겼어. 아, 진짜. 일단 좀 진행을 해보자. 아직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
戦闘開始です。
隙あり。やっ。
この程度は。何？
왜 이래? 어? 잠깐, 니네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そりゃ、こっち行く。はっ。
行くわよ。
何？
하... 얘네가 이렇게 무서운 애들이었나?
隙あり。
진짜.
僕も一緒に。
勝ちましたよ。
敵兵発見せりだ。
또 얘네야? 이거 쓰고 나머진 공격.
さあ、続く。
それ。
やっ、美しくないね。やっ、
てい。
얘네 잡고 다시 집에 갔다 와야겠네요.
ほら。勝利。
아니 뭐 무슨 <clears throat> 몹들이랑 부딪혔다 하면 어?
やだ、またお。
<laughs> 我が波動に敵なし。
부딪혔다 하면 박살이나.
うん。
もう調子はいいようです。
ふん、身の程知らずめ。そこ。続く。僕も一緒に。
それ。やっ。ビクトリー。
まだ、まだ俺は強くなる。
敵影発見せりだ。
맞네.
ふっ。隙あり。
それ。
やっ。行くわよ。
そこ。勝利。レベ
うん、体がよく動く。
저 안쪽으로 가야, <clears throat> 가야 되는데 길이 안 보이죠? 응. 저기로 가기 전에 느낌표 먼저 가자. 이것은 기억이다. 기억이 흘러들어온다.
なんなんだ、さっきのあいつ。
おい、感謝しろよ。変な男に迫られていたところを助けてやったんだからな。
私が迫られていたわけじゃないぞ。あいつ、イサラの部屋を聞いてきたんだ。ち、気持ち悪いやつだ。
そうか。
강력한 의지로 봉인된 기억의 문, 백장미의 행방이 개방됐다.
さあ、戦いましょうか。
얘네 좀 안 오게 할 수 없나? 너무 징글징글한데?
それ。
行くわよ。続く。